자생 추나 약물은 여섯 가지 생약으로 구성된 생약 복합 제제입니다. 한방에서 주로 골다공증, 염증 등에 사용되어 왔던 독특한 처방전을 구성한 생약 복합 제제입니다.
탈출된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게 되면은 그 신경이 상처를 받음으로 해서 거기에서 염증이 나오는데, 이러한 염증 물질은 강력한 통증을 유발시킵니다.
이는 신경이 손상되었을 때 칵스 투라는 염증 인자가 나오게 되고 바로 이 염증 인자가 급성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. 저희 연구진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자생 추나 약물이 급성 염증 인자인 칵스 투를 제어함으로써 염증 발생을 억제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네, 염증이라는 건 모든 질환의 원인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도 이 추나약물의 항염증 효과를 과학적인 방법으로 한번 증명해 봤습니다. 근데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항염증 작용이 강하게 나타났고요. 더욱더 그 화학적인 그런 항염증제보다도 더 효과가 굉장히 우수했습니다.
디스크가 탈출돼서 그것이 좀 오래되게 되면은 국소적으로 어, 신경이 마비감을 느껴가지고 감각이 둔하다든지 남이살 같다든지 이런 얘기도 하는데, 이때 추나 약물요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마비감이 있어서 운동에 제한이 있는 것도 풀어서 정상생활을 할 수 있는 데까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.
두 달 동안 추나약물을 처치한 그룹에서 신경세포의 수도 굉장히 증가가 되고 신경 길이도 굉장히 길어졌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쩔뚝쩔뚝한 그 흰 쥐에서 걷는 보행도 굉장히 좋아지고 보행 속도도 거의 정상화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이것은 아마 임상에서 신경의 그러한 그 손상을 받은 환자에서 그 추나약물이 신경 재생이나 보호 효과가 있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한 결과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이러한 결과를 이러한 그 생약의 가장 유명한 국제 학술지인 Journal of Ethnopharmacology에 저희가 게재를 해서 국제적으로도 그러한 그 효과를 인정받았습니다.
자생의 추나 약물은 어, 실질적으로 대를 거쳐서 내려오는 비방이었고, 또 대를 거쳐서 내려온 그 비방이 많은 다양한 증상의 환자들을 치료해 왔다라는 거죠. 그런 처방의 결과가 치료율을 굉장히 높여주고 단기간 내에 수술을 안 하고 약물로서 치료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이점이고, 삶의 질이 엄청나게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게 가장 큰 이점이죠.